반갑습니다. 경북 구미에 있는 인동고등학교 교감 고병진입니다. 먼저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전국의 많은 선생님들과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함께 교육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드립니다. 지금의 교육 상황이 어렵지만 교육의 미래, 미래의 희망을 함께 찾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주제는 행복한 교사, 행복한 교육입니다. 먼저 우리나라 교사의 현실에 대한 몇 가지 자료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스승의 날을 맞아 실시한 교원 설문조사에서 최근 일, 이 년간 교원들의 사기가 떨어졌다고 응답한 교사의 비율이 팔십칠 퍼센트로 역대 최고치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다음, 우리나라 청소년의 장래 희망으로 교사가 되기를 희망하는 비율이 오이시디 국가 중 두 번째로 높은 반면 현직 교사 중 교사가 된 것을 후회한다는 응답률은 최고인 일 위로 나타나는 우픈 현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생활지도의 어려움과 학부모들의 민원 등 교권 추락으로 인해 학교를 떠난 교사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현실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묵묵히 교육 현장을 지키며 사랑하는 제자들과 미래의 희망을 함께 만들어가는 수많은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이 행사에 참여하고 계시는 선생님들도 그 주인공이라 생각합니다. 선생님 자신과 모든 선생님들을 위해 격려와 감사의 박수를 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교사가 행복해야 아이가 행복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공감이 가시는지요? 다르게 표현하면 행복한 교사가 행복한 교육을 만든다는 의미입니다. 이천십이 년 행복한 교사 모임이라는 이름으로 당시 교과부의 학교 폭력 예방 및 대책 제일 회 정책 공모전에 교사 힐링 캠프와 행복한 생활지도 프로그램을 제안하여 금상을 수상한 적이 있습니다. 교사 힐링의 핵심 세 가지는 첫째, 활기찬 몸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둘째, 밝고 따뜻한 마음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셋째, 스승의 꿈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당시 이와 같은 내용들이 교육계와 언론 등 사회적 공감대를 이끌어냈으며 교사 힐링 연수와 행복한 교사, 행복한 교육의 교육 문화를 조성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다고 생각됩니다.
교육의 주체는 교사와 학생, 학부모이지만 그 중에서도 교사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교육의 질은 교사의 질을 넘어설 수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교사가 먼저 행복해야 아이가 행복할 수 있다는 전제하에 대한민국의 모든 교사가 행복해질 때까지라는 기치를 걸고 행복한 교사, 행복한 교육을 위한 세 가지의 제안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제안은 교사인 나부터 먼저 건강하고 행복해지자는 것입니다. 교육은 교사의 자아, 즉 교사의 삶을 반영한다고 합니다. 아이들의 뇌는 부모와 교사의 가르침에 앞서 부모와 선생님의 표정과 행동에 먼저 반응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삶의 원리는 선택하면 이루어지는 인간 뇌의 창조성에 기인합니다. 활기찬 몸, 따뜻한 가슴, 밝은 의식은 인간의 뇌가 가진 본래의 성질입니다. 그 시작은 몸의 움직임, 즉 신체 활동으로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 좋아하는 운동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생활 속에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내 몸을 내가 다루는 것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생활 속에서도 몸을 흔들고 늘이고 두드리고 돌리고 비틀고 용을 쓰는 이 뇌체조, 맨발 걷기라든지 또 국학기공 등 같은 신체 활동을 통해 뇌를 자극하며 뇌와 몸의 연결성을 강화하고 호흡 명상, 에너지 명상 등으로 뇌파를 안정하게 하면 부정적 감정을 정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몸과 마음이 맑아지고 자신의 본래 밝은 의식을 회복하게 되면 인간관계뿐만 아니라 주위 환경을 긍정적이고 밝게 만들어가는 역량이 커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뇌활용 행복 훈련이며 교사의 셀프 케어 과정입니다. 요즘은 이를 브레인 스포츠라는 용어로 쓰기도 합니다. 그러면 어, 행복한 뇌활용 훈련을 받은 교사들의 연구 결과 자료를 함께 보겠습니다. 육십 명의 교사를 대상으로 뇌활용 훈련인 자기관리 셀프 케어 연수과정 후에 실시한 결과입니다. 그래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교사들의 정서 안정 그리고 삶의 안정성의 그 회복에 매우 의미 있는 변화가 나타나고 있으며 신체 건강과 스트레스 관리 같은 부분에 있어서도 긍정적 변화가 있었고 학생 지도와 교사의 사명감 회복에도 많은 도움이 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사는 가르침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느낍니다. 교사는 스승일 때 행복하다. 두 번째 제안으로 교사 행복한 스승 되기를 제안합니다. 현재와 같은 우리 사회의 성공과 경쟁을 추구하는 교육 분위기 속에서는 아이들도 교사도 행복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교육의 본질을 회복해야 합니다. 단순한 지식 전달자로서의 교사를 넘어 인간의 가치를 깨워주고 인간다운 삶을 실현하도록 안내하는 스승으로서의 역할을 회복해야 합니다. 우리의 뇌는 주변 환경에 민감하게 영향을 받습니다. 앞에 발표 사례에서 보셨듯이 아이들이 자존감을 형성하고 긍정성과 자신감의 회복, 그리고 자기관리와 주인의식과 같은 다양한 역량을 기를 수 있는 두뇌 우호적 교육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아이들이 본래의 마음을 찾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밝고 따뜻한 학급, 행복한 학교 환경을 만드는 활동 속에서 교사는 힘들지만 스승으로서의 보람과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이들은 행복한 학급 문화, 행복한 학교 문화를 만드는 활동 속에서 좋은 뇌를 가진 사람으로 좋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삶의 주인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다음 이 세 번째 얘기입니다. 어, 우리 현재 인류는 인간의 욕망에 기반한 산업화와 자본주의의 병폐로 지구 환경오염과 기후변화를 초래하였으며 코로나십구와 같은 바이러스의 세계 대유행 등으로 지속 가능한 지구 환경과 인류의 미래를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 지구 환경과 인류는 회복하기 어려운 지경에 이르러 공멸의 길을 가게 될 것이라고 과학자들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교육은 미래를 만드는 중요한 일이기에 백년지 대계라 했습니다. 교육은 미래의 희망을 만드는 일입니다. 지속 가능한 지구 환경과 인간다운 삶을 만드는 희망의 교육이 필요하며 지구촌의 공멸이 아닌 공존과 공생을 실현하는 교육운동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 제안으로 홍익교육은 공생의 교육, 교육 한류다를 제안합니다. 우리나라의 교육이념인 홍익인간 정신은 인류를 위한 보편적 가치의 아주 훌륭한 교육 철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다운 삶을 영위하고 민주국가 발전에 기여하고 인류 공영에 이바지하는 홍익인간 양성을 위한 교육 목적 또한 인류를 위한 좋은 교육 모델이 될 것이라는 신념이 있습니다.
모든 생명을 이롭게 하기 위한 홍익교육은 공존과 공생을 위한 한민족의 지혜이자 좋은 세상을 함께 만드는 실천적 삶의 교육입니다. 이것은 단순하게 이론으로 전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심신수행을 통해서 아이들 안에 있는 본래 순수한 마음을 깨워내고 마음의 힘을 길러주는 교육, 그리고 인간의 가치와 가능성을 실현하는 교육이어야 할 것입니다. 선택하면 이루는 뇌의 창조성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이와 같은 일을 이룰 수 있을 때 우리나라의 교육은 진정한 교육의 한류 K교육으로 인류 공영에 이바지하는 교육의 참 모델이 될 것입니다. 홍익교육은 인류 교육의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새로운 교육 한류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동안 우리 홍익교사들은 구십칠 년부터 작은 움직임이지만 우리 교육이 나아가야 할 방향과 방법을 연구 개발하고 현장에 적용하며 홍익교육을 실천해 왔습니다. 이러한 교육운동이 교사부터 시작해서 학교로, 교육의 변화에서 사회운동으로 확산되기를 바랍니다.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공생의 교육문화를 함께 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뜻있는 많은 스님들의 참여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선택하면 이루어지는 것이 인간 뇌의 가장 최고의 능력입니다. 활기찬 몸과 따뜻하고 밝은 마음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생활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교사가 행복해질 때까지 감사합니다.
네, 고병진 교감 선생님 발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교육이 나아갈 길, 행복한 교사의 가치와 비전에 대해서 이렇게 제시해 주셨는데요. 그동안 꾸준히 많은 교육 활동을 하시면서 우리 교육을 변화시키기 위한 노력을 정말 많이 기울여 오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학교 현장에서 애를 많이 쓰고 계시는 우리 선생님들을 위해서 힘이 나는 말씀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 교육 현장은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매우 어렵고 겪어보지 못했던 다양한 그런 경험들을 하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당분간도 그러한 일들이 계속 이어질 거라고 본다면 더 크게 보았을 때 지금 우리 인류의 교육 또 인류의 어떤 전체의 그 큰 변혁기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교육이 필요하고 거기에 맞는 우리 선생님들의 인식의 전환과 또 거기에 맞는 노력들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모든 것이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먼저 어, 교사부터 행복해지고 건강해지는 것, 그것이 우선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힘이 없다면, 또 내가 아, 긍정적인 감정이 없이 행복감이 없다면 이러한 여러 가지 어려운 현실을 헤쳐나가기가 쉽지 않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했던 그 부분 중에서 뭐라도 한 가지씩 우리가 함께 해나가는 그런 노력이 된다면, 또 이것이 더 크게 펼쳐질 수 있는 사회 문화운동이 된다면 그것이 더 우리 선생님들이 앞으로 더 건강하고 행복한 교육을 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예.
네, 교사의 행복이 우리 아이들의 행복 그리고 우리 교육의 행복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희망이 꼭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